손연재는 리우올림픽 메달 사냥 도전에 나섰습니다. 아무래도 올림픽 리듬체조에서 메달을 딴 한국 선수가 없는데 메달 가능권에 있기 때문에 큰 관심을 받고 있죠. 아무래도 예쁘고 실력이 좋다 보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지나친 관심이 오히려 독으로 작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손연재는 무성한 루머 소문에 시달리곤 했습니다. 이에 이어 리듬체조 선수 손연재는 지난해 12월 상습적으로 악의적인 댓글을 게시한 누리꾼을 고소했다고 전해 관심을 받게 됩니다. 손연재의 매니지먼트사 IB 스포츠 관계자는 매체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도가 지나치다고 생각되는 악성 댓글 몇 건에 대한 경찰 수사를 의뢰했다고 밝혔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들 중 한 명에 대해 명예훼손 혐의가 있을 수 있다고 확인, 정식적으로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밝히죠. 소속사는 조사 과정을 경찰로부터 전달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는데, 악의적인 댓글을 남긴 해당 악플러는 심판을 매수해 메달을 샀다, 손연재가 친일파다 등의 내용이 담긴 게시물과 댓글 수십여 개를 포털사이트 게시판에 등에 올려왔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악성 댓글이 달리는 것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두 건도 아니다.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지나친 경향이 있어서 소속사 입장에서는 당장 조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라는 고충을 털어놓았습니다. 커뮤니티에 돌아다니는 손연재 악플 수위를 보면 정말 눈뜨고 보기 민망한 글들이 많던데 안쓰러운 마음이 많이 들더군요. 손연재 움짤. 정말 몸이 유명하고 선이 곱네요. 손연재 이재용 찌라시가 연관 검색어에 있어서 설마하고 클릭해봤습니다. 이 소문의 근원지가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사실관계를 찾아보려고 했으나 어디 한 군데 나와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것이 소속사가 말한 악의적인 글 중에 하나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정우 손연재 찌라시도 마찬가지고요. 손연재의 고소장을 접수한 서울 강남경찰서는 지난 4월 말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 해당 누리꾼의 신상을 파악하는 등 수사에 착수했다고 보도되었죠. 경찰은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 해당 네티즌에 대한 출석 요구서를 발송한 상태라고 전해졌었는데 법적인 처벌을 받고 다시는 그런 행위를 안 했으면 합니다. 리듬체조 여왕 손연재 22 연세대가 첫 올림픽 메달 도전에 나서는데 과연 메달을 획득할 수 있을까요?
최근 손연재 살 문제로 말이 많더군요. 리듬체조 선수가 다이어트를 안하거나 몸관리를 안하냐며 비판이 제기되기도 했는데 최근 손연재 살이 예전 모습으로 회복한 모습이었는데 다이어트를 했는지 몸 상태가 좋아 보였습니다. 리듬체조 손연재 경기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19일 브라질 리우 올림픽 경기장에서 열리는 리듬체조 개인종합 예선에 참가하는데 26명 중 10번째로 출전할 예정인 손연재는 10위 안에만 들면 이후 열리는 결선 진출이 가능해집니다. 올림픽은 손연재가 간절히 바래오던 꿈의 무대입니다. 지난 4년 동안 메달 획득이란 큰 꿈을 위해 쉬지도 않고 달려온 손연재인데요. 2013 아시아 선수권대회, 2014 인천 아시안게임, 2015 하계 유니버시아드까지 정복하며 실력을 증명했고 했다. 올 시즌에도 6개 대회 연속 메달을 차지하며 기복 없는 기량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목표는 올림픽 메달뿐이죠. 손연재는 올림픽은 4년에 한 번 열리는 대회이고 경험이 있다 해서 쉽게 볼 무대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모든 선수들이 하늘이 내려주는 메달을 위해 열심히 준비한다. 며 메달 획득에 대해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인 뒤 물론 나 역시 지난 4년 동안 충분히 경험을 쌓으며 장단점을 파악했다. 후회 없이 연기를 펼치고 돌아가겠다. 며 각오를 다지는 모습이었는데 꼭 메달 획득에 성공했으면 합니다.